안녕하세요, 박지수입니다. 제가 오늘 재미난 상품을 가지고 나왔어요. 자이언트 스트로입니다. 이거는 굉장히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요. 재질도 스테인레스. 먹기도 편하고 인체공학적으로 사십오 도가 오 도가 꺾여 있습니다. 편해요. 아, 좋습니다. 음, 맛있네요. 자, 두 번째로 보여드릴 상품은요, 바로 러브스트로우라는 건데요. 이 러브스트로우 같은 경우는 너와 나의 거리 구 센티미터, 모르던 사람과 먹어도 없던 우정도 생겨요. 음, 좋은데요? 어, 귀여워. 우리 털털한 친구네요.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상품은요, 바로 링거스트로우라는 상품이에요. 이런 틀에 끼워서 여기 있는 조절기를 통해 아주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. 높은 곳일수록 좋아요. 어디가 좋을까? 어, 여기가 좋겠네요. 여기는 조절기를 열어서 입으로 빨면 흰 빨대로만 즐기던 빙그레 우유, 지금부터 이 빙그레스트로우 삼 종 세트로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빙그레스트로우 삼 종 세트였습니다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
죄송합니다.
아, 나 수염 자르려고. 아, 너무.
아,